Day 3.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먹로스 하우스.
아, 마크라스 하우스. 저희는 이제 킬라니 국립공원에 들어왔고요. 이야, 오늘 날씨 기가 막히네요. 영화의 한 장면 같죠? 어떤 영화인지 모르겠지만. 예. 어우, European style. 예, 옆으로 가면 어우, 집이 엄청 넓으셨나 보네. 무슨 사업 하셨길래 이렇게. 드디어 햇빛이 떴습니다. 우리 여기 온 지 3일 만에 햇빛을 보네요. 오늘은 근데 호수 그거 못하겠다.
그러게요.
배. 아, 이쁘네 여기.
호수 가려면 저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저기 아니면 뚫고 가야 되는데 뚫고 가기 싫군요.
아.
저기 가보자.
자, 계속 하이킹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 어딘가 물소리가 들려.
아, 물소리가 들려 이제. 저기였구나.
여기 생각보다 깨끗하네 근데.
아. 오, 안에가 다 보여.
그러니까 깨끗해요.
Wow. 한잔 할래?
<laughs>
아, 이 너무 이쁜데?
그러니까.
허씨, 이거 천천히 움직여야 된다 그랬어, 유튜브 할 때는. 어지럽다 안 그러면. 토크 waterfall 가봅시다.
지금부터 찾았어요.
아, 이제 사슴들 계속 나 쳐다보는데?
괜찮아요. 여기 전기 펜스라서 얘네들 만지면 이제.
아, 이거 전기 펜스야?
아까 써있어. Electric fence라고 조심하라고.
아, 큰일 날 뻔했네. 난 또 쟤네들이 나 공격하러 오는 줄 알았지.
계속 쳐다보긴 하네요, 쟤네들이.
어제 거위 attack에 이어. 지나갈게, 얘들아. 너 하고 싶은 거 해. 제발, 오지마. 오지마. 이렇게. 여러분들은 청계천을 보고 계십니다.
더 가야 된대요. 400m. 다행이네요.
아니, 아까도 400m인데 계속 400m네. 굳이 가까이서 시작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여기 바로 parking lot 있는데 멍청하게 우리 여기까지 걸어왔죠. 멍청하진 않아.
아, 맞아요.
용감하다고 하자.
사슴도 보고 깨끗한 물도 보고.
사슴도 보고 깨끗한 이런 경치를 미국 DC에서 언제 보겠어.
맞아요.
셰넌도아. 누가 초록색으로 페인트를 했네.
그러게요.
근데 나는 이따가 다시 거기까지 걸어갈 자신이 없는데, parking lot까지. 마이크 키 줄까?
그러게요.
택시 부를까?
그래요.
어, 저기다!
Nice.
저기 보여. Waterfall.
보이네, 진짜.
가봅시다.
마이클에게 폭포란?
물이 가는 곳?
하나, 둘, 셋, 뿅! 아. <laughs> 사람들 봐. 쪽팔려.
걸어오는 거예요.
아이씨. 이거 나뭇잎 떨어진 게 너무 멋있는데?
그러게요.
It's beautiful life. 음메.
쳐다본대요?
음메. 쳐다보긴 하는데?
그러니까.
와봐, 같이 놀게. 음메. 귀찮은가 봐. 어? 오나? 온다. 음메.
꼬리를 흔들고 있는데 그게 강아지는 좋아하는 건데 소는 무슨 뜻인지 몰라서.
너 뒤졌다 그런 거 아니야?
네, 그럴 수 있어. 어떠셨나요 여기?
길을 잊어버렸어가지고 재밌었어요. 뭔가 모험하는 기분도 들었고.
여행 역시 destination이 제일 중요해.
아, 그렇죠. Destination.
아니 destination 아니 무슨 가는 길, 이 progress야.
아, 맞아.
Journey가 중요하지.
재밌었습니다. 아우, 산책도 하고, 아니, 여기 추천해요. 여기 어렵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아, 저게 다 힘드네요.
그럴까? 여기가 바로 그 Ladies View라는 곳인데요.
Do you want a photo?
Yeah, that'd be great.
It's there in spirit.
확실히 내가 사진을 못 찍는 것 같아. 그러니까 빨리 도망가야겠어. 어?
머리 빠지면
우리 집도.
얼마나
여기가 그 전설의 용이 나온다는 그 호수인가요?
그런가 봐요.
네티인가?
네시, 네티는 우유 그거 아니야?
네시? 천사소녀 아니야?
제티, 제티, 제티.
네티.
둘 다 틀렸네요.
아, 아름답습니다. 오늘 근데 날씨가 갑자기 우중충해져가지고.
아까까지
매.
어, 염색했구나, 너 빨간색으로.
무시하네요, 근데? 도망가네요.
너 정치 색깔 그렇게 밝히고 그러면 안 돼. 어, 어디가? 너무 시끄러운가 봐, 내가. 엄매.
밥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치 얘기가
어디죠?
여기 맥도날드죠?
맥도날드죠. 치킨 빅맥이 있습니다. 치킨 빅맥 시켰고, fries 시켰고. 이건 뭐야?
치킨 랩.
치킨 랩? 이건 뭐고? 아, 치킨 치즈 melt.
이거 치즈 melt
이것도 없고 미국에.
Yes. Here you go. 맛있는데?
맛있어? 빅맥 소스가 아직 안 느껴지는데?
아니, 안에 들어가 있어요.
차를 빌렸는데 차가 바퀴에 바람이 자꾸 빠져가지고 확인하러 왔습니다.